네, 오늘은 프로그래밍 언어의 종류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정말 수많은 언어가 있기 때문에 모든 언어를 다 살펴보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가지 언어만 이렇게 1, 2부에 걸쳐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아마 이 1, 2부를 다 보고 나시면 지금 제 PPT에 올라와 있는 이 여러분이 아직 알지 못하는 언어들에 대한 특징들을 여러분이 간단하게나마 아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한 가지 표가 있죠. 이 표는 제가 구글에서 가져왔는데요. 이 표의 이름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 순위입니다. 오늘 1부니까 저는 10개 중에 5개인 java, C, Python, C++, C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위는 java죠. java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바로 이게 java의 아이콘인데요. 이 java는 제임스 고슬링이라는 사람이 개발한 객체지향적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객체지향적 언어, 말이 굉장히 어렵죠. 이 언어에 대한 뜻은 제가 다음번에도 따로 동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객체지향적 언어의 특징은 바로 이 재활용 측면에서 많은 장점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객체지향적 언어라는 특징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현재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이 고슬링의 목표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바로 C 언어와 C++ 스타일의 언어와 가상 머신을 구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 java는 원래부터 이 네트워크 분산 처리 환경에서 사용되기 위해 디자인된 언어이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환경은 다른 환경보다 보안의 측면이 강조되기 마련이죠. 그래서 java는 이 보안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언어는 python입니다. 네, python은 원래 3위이지만 그 다음에 나온 언어들이 C언어, C++, C# 이 세 가지 언어이기 때문에 이 세 개는 함께 다룰 예정입니다. 네, 먼저 이 python은 네덜란드 개발자인 귀도 반 로섬이 만든 언어입니다. 네, 이 귀도 반 로섬은 C 언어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분산환경 시스템에 맞는 새로운 언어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Python이란 의미는요. 로고에 보시면 뱀이 마주보고 있었죠. 그래서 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뱀의 이름을 따서 Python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Python의 특징을 보자면 가장 큰 특징이죠. Python은 문법이 간결합니다. 그리고 표현 구조가 인간의 사고와 닮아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가 있고요. 또 유지 보수와 관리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또한 이 Python은 풍부한 라이브러리가 있는데요. 이 라이브러리라는 뜻이 도서관이죠. 네, 맞습니다. 이 도서관이 있습니다. Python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문서에 이런 페이지가 있어요. 네, 바로 여기 있는 이 Python 3.8.0 문서가 이 Python 라이브러리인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 한국어로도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설명서의 파트들 항목을 보시면 자습서, 라이브러리 레퍼런스, 언어 레퍼런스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Python은 프로그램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 문서들을 잘 읽어보시고 나시면 Python을 잘 다룰 줄 아는 개발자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다음 언어는 C 언어인데요. C 언어는 1972년에 켄 톰슨과 데니스 리치가 개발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현재 가장 널리 쓰이는 명령형 언어인데요. 리소스가 많이 없는 기계에서 작동되기 때문에 다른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이식하기 유리하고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빠르고 또 적은 메모리를 사용하는 그런 언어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언어는 C++입니다. 4위죠. C++은 1983년에 발표되었는데요. 1980년대까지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은 언어는 바로 C 언어입니다. 하지만 이 C 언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소스가 적은 기계에서 사용되었기 때문에 고도로 복잡한 프로그램을 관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관리하기 위해 생겨난 언어가 바로 C++라는 것이었죠. C 언어의 대부분의 특징을 포함하고 있을 뿐더러 이 클래스, 연산자 중복, 가상함수와 같은 그런 특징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에 적합합니다. 따라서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진 것이죠. 네, 5위는 C샵입니다. C샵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객체 지향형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 .NET Framework와 함께 작업하도록 설계가 되었는데요. 이 .NET Framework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윈도우 프로그램 개발 및 실행 환경입니다. 이 C샵은요, 개발자들이 개발하기에 정말 쉽고 좋은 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특징을 들자면 게임 개발에도 굉장히 유용한 언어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5가지 언어를 살펴보았는데요. 2부에서는 6위부터 10위까지의 언어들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